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코로나 사 차 대유행으로 밖에 나가는 게 더 꺼려지는 요즘인데요. 이렇게 밖에 나갈 일이 없으니 어떤 옷이 유행하는지 가늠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유행하는 디자인이 변하더라도 선호하는 색은 개개인별로 존재하기 마련인데요. 그 때문에 옷장을 열어보면 특정 색의 옷이 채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옷색 탑텐을 들고 왔습니다. 갤럽에서 조사한 자료인데요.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십 위는 보라색입니다. 정열의 빨간색과 냉정한 파란색의 혼합으로 만들어지는 색인데요. 우아함, 품위, 신비로움을 상징하는 색깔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귀족이나 황실이 근엄함을 나타내기 위해 보라색 옷과 장신구를 종종 착용했고요. 마술쇼를 보면 신비로움을 표현하기 위해 검은색과 함께 보라색으로 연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몸이나 마음이 아픈 시기에 유난히 보라색이 끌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구 위는 녹색입니다. 녹색은 생명의 색으로 자연, 성장, 안전 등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 가장 편안하고 안락함을 주는 색이어서 마음의 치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숲의 초록색을 보면 편안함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이 색상을 좋아하는 분들은 누군가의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경향이 있다고 하네요. 팔 위는 핑크색입니다. 핑크는 감성, 달콤함, 로맨틱한 사랑 등을 의미하는 색입니다. 때문에 여성 의류나 달콤한 과자, 솜사탕 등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 이전 무렵엔 붉은색과 핑크는 남자들의 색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핑크는 소년을 의미하기도 했었죠. 핑크를 지나치게 좋아하는 분들 중엔 간혹 사랑이나 돌봄을 필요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칠 위는 노란색입니다. 행복, 즐거움을 상징하며 정신적이고 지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노란색 하면 특히 어린이들을 대표하는 색으로 많이 인지하고 있죠. 또한 눈에 잘 띄는 색이기 때문에 학원버스, 택시, 신호등의 검정색과 함께 대비되어 많이 사용됩니다. 노란색을 좋아하면 용기와 즐거움을 주는 행복 전달자분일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즉흥적이고 급변함을 느끼게 해주므로 장시간 노출되면 불안감을 느끼게 한다고 하네요.
육 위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에너지, 열정, 행동 등을 의미하는 색입니다. 핑크와 함께 사랑을 상징하지만 레드는 조금 더 육체적 사랑과 관련이 있습니다. 보통 붉은색을 좋아하는 분들은 외향적이고 낙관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하지만 빨간색이 좋다고 너무 자주 노출되면 짜증나고 화가 난다고 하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오 위는 회색입니다. 회색은 우울함, 무기력을 상징하며 사회적 의미로는 중립적이거나 기회주의적인 사람 혹은 존재감 없는 사람을 가리킬 때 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른 색과 함께 혼합해 사용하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회색을 좋아하는 분들은 대체로 신중하고 성실한 편인데 너무 극단적이면 우울감에 빠지거나 유혹에 약한 편입니다. 즐거움이나 쾌락과는 반대의 개념을 가진 색이죠. 사 위는 감색입니다. 남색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전래동화에서 감색이라고 적혀 있어서 먹는 감하고 같은 주황색으로 생각하고 계시다가 남색이나 군청색 자료 그림을 보고 어리둥절해하는 경우가 많죠. 감색, 곤색, 남색, 네이비는 다 같은 계열의 색으로 보시면 됩니다. 감색은 보통 카리스마, 전문성, 신뢰 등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삼 위는 파란색입니다. 젊음과 안정, 청결 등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젊음 하면 청바지가 떠오르고요. 침실의 이불보나 잠옷에 파란색이 많이 쓰입니다. 반대로 우울함과 슬픔을 뜻하기도 하죠. 파란색을 좋아하는 분은 냉정하며 분석적이고 합리적인 분이 많지만 지나치게 좋아하는 분들 중엔 외골수이거나 우울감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위는 흰색입니다. 흰색은 순수, 정직, 평화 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종교 관련한 건축물이나 의복에 많이 쓰이고 결혼식, 장례식 등 많은 행사에서도 종종 쓰이는 색이죠. 보통 흰색을 좋아하는 분들 중엔 완벽함 혹은 높은 이상을 추구하며 순수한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쳐서 원하는 수준에 다다르지 못하면 정신적으로 불행해지기도 한다니 조심해야겠습니다. 일 위는 검정색입니다. 최근 미우새에서 김종국의 최애 색깔로 각인되면서 종종 유머 소재로 쓰였는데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옷색이라고 하네요. 검정색은 긍정적인 의미로는 세련, 신비, 권위 등을 의미하며 부정적으로는 공포, 불안, 침묵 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색을 좋아하는 분들은 위엄과 권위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고 간혹 고독감에 빠진다고 하네요. 정열 혹은 쾌활하거나 즐거움을 퍼뜨리는 빨강이나 노란색과는 반대죠.
이상으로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옷색에 대한 설문조사를 알아봤습니다. 생각해보면 옷 매장을 둘러볼 때 유행하는 색깔이 있기는 해도 검은색이나 흰색 옷이 없는 경우는 거의 없죠. 아마도 순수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한국인의 신비로운 세련미를 잘 대변해주는 결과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